쫄지. 음, 감자 무 봤나?
삼겹살김밥.
예, Let's get it.
예, Let's get it, get it, get it.
김.
이번엔 밥을 시켰어요.
너무 맛있겠다.
이번엔 조금 더 도움하게 싸보려고.
응.
그 있어 보이게.
응.
삼겹살.
삼겹살김밥 옛날부터 먹고 싶었는데 처음 해먹어.
No.
갑니다. <laughs> 팔둥알. 차란. 너무 맛있겠다. 쫄지. 큰 거 줄게. 맛있어? 응. 음.
음. 뭔가 아삭하다.
음. 음.
음.
맛있는데?
음. 삼겹살 조금 질기다.
응.
이 조끼 되게 오랜만이죠?
<laughs>
옛날에 너무 화려하게 입었더라고. 작년에 내가.
부끄러워서.
<laughs> 여름 영상 조금 다 그래.
옛날 영상 못 보겠어. 어떻게 정주행을 하신 거지?
음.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우리께 우리 영상이 좀 진입 장벽이 조금 높은 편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오, 너무 밝나?
어, 왜 이렇게 오 햇빛.
오, 이거 이거.
아, 눈부셔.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음, 여기 안 하니까 바로 터지네. 옆구리 다 터져요.
어, 네 개 하니까 금방 끝나네.
음.
너무 좋다.
딴, 따라딴, 딴, 따라라라.
콩나물. 따라따라또 따라라라. 어머, 깨가 막 깨가 막 떨어지네.
어머머, 깨 다 떨어진다.
이거 어젯밤에 언니가 만들어놨어요.
콩나물 냉국.
콩나물 냉국.
집이 냉장고 너무 좋아하고 얼음을 자연적으로 만들어놨어.
<laughs> 살얼음이.
너무 좋지 않나?
오, 얼음 떨어졌어. 오, 시원하겠다.
오, 시원하다 야.
맛있겠다. 짠.
짠.
오, 이게 짜졌네.
오, 음, 오, 시려.
음, 오, 싫어.
오, 맛있다.
음, 물 좀 더 넣을래? 좀 짜재.
음. 장난 아니죠. 맛있어.
음, 김치 사발면 땡기는 맛.
음.
음,
음. 오, 꼬다리가 너무 크다. 음.
더 맛있는데?
음. 쌈장 맛있어.
쌈장이 짜면서 약간 끝으로 다 몰렸나? <laughs> 그런가 봐.
시원하다. 음.
아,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아, 이래서 우리가 계속 입나 봐.
<laughs> 겉에가 근데 속에가 조금 어두워야 돼.
응, 응, 맞아.
하늘색에 주황색 입으면 안 돼. 보라색에 초록색 입으면 안 돼. <laughs>
왜 화려하고 좋더만.
좀 톤 다운된 거 입자.
기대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전혀. <laughs>
맛있다. 응.
고추장 삼겹살 넣어도 맛있겠다.
응.
채를 썰어서 씹는 식감이 더 좋다.
응.
어우, 맛있다.
배부른데.
계속 먹게 돼.
응.
너무 잘 먹었다.
음. 지금은 한 시 십칠 분.
네. 제가 불첼 했거든요. 성공해가지고 만 오천 원 벌었어요. 그, 그거 육천 원인가 더 육천 원인가 해갖고 이만 천 원 벌지 않았나?
예. 오. 얘는 소리 나는다. 오, 후루후루. 짠.
짠.
오.
눈꽃 치즈. 짠.
짠.
응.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어? 응.
집 치즈 맛있어.
응.
오랜만이네, 치킨.
응.
아니다, 옛날 동네 먹었다.
치맥이 오랜만이다. 특히 이런, 이런 맥주.
응. 응.
음, 세계 맥주는 생각보다 너무 예뻐갖고.
맞아. 딴 것 같은데 해봐.
응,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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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맛있어. 많이 나와? 쌓이는 매운맛?
이거 좋아. 음, 술. 응, 맛있지? 오무스.
음, 달콤하네.
공짜로 먹으니 좋네.
맞아. 내가 일기 열심히 썼다고. 후참잘 치즈는 달달구리해.
응. 어, 이거 찍어 먹을까? 음, 맛있네.
맛있어?
응.
이거 떡 튀겨서 먹어도 맛있겠다.
음. 떡 튀겨 먹는 거 중독됐지.
<laughs> 맛있어.
<laughs> 조랭이 떡 튀겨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엉덩이, 엉덩이.
응?
여름에 고향에 있을 때 한여름에 장 봤을 때 엄청 더워갖고 집에 도착해서 <laughs> 창고 냉장고로 들어가.
응. 응. <laughs> 그거 시원하지.
<laughs> 들어가서 거기 안에서 맥주 한 개 깠어.
진짜? 그 안에, 안에 냉장고 안에 들어가서?
어, 진짜 좋았어. 응.
혼자서?
<laughs> 혼자 격리했어요. <laughs> 진짜 시원해.
냉장고 먹방 찍으면 되겠다.
진짜 시원해.
여름에 딱히 먹을 거 없어서 계속 거기 들어가 본다.
<laughs> 맞아. 냉장고 계속 열어보고.
시골집 가면 맨날 문 열어보잖아, 냉장고.
<laughs> 뭐 없나?
언니 맨날 열어보던데.
장도 안 봤는데 뭐 없나?
응. 맛있지? 응. 오, 똑똑해 보인다. 좋았다. 오십칠 점 영이었는데 오십육은 못 보고 올라가겠네.
응.
미, 이타미. 강원도에서 택배가 왔어요. 예. 타미, 타미. 여기 모기가 물려가지고 땜빵이 생겼어요. <laughs> 아이, 속상해.
땜빵이 생겼어요.
미?
빠라바람빰, 빠라바람. 이 고추 텃밭에서 난 고추인가 보다. 유기농인가?
응, 텃밭에서는.
어, 텃밭에서 난 건 유기농이지.
<laughs>
<laughs> 뭐지?
어, 매실청?
매실청이다. 오, 매실청.
응, 거의 다 먹어가는데.
들기름 다 먹어갖고. 들기름. 음, 음, 네, 제, 제 상태 많이 안 좋네요. 셔닥 허닥 나온 모습인데. 감자 무봤나? <laughs>
<laughs> 오늘 텐션 왜 이래?
오늘 운동, 아침 운동을 했거든요. 여덟 시에 일어나서 기분이 좋아요. 감자 무봤나? 이게 강원도 감자예요.
핵감자.
음.
오.
마늘종 있는데. <laughs> 마늘종이 있는데 마늘종이 또 왔네.
마늘종, 마늘종? 엄마 마늘 농사 안 짓는데?
그니까. 이거, 이거 아마 시장에서 산 마늘종인 것 같아요. 어, 배고파. 택배 왔으니까 배달 음식 먹어야 돼.
<laughs> 무슨 논리야?
배고파.
<laughs> 어, 장이다.
이거 장인갑다.
어, 귀여워.
고추장 귀엽다. 색깔. 음. 신선도를 시켜준 아이스팩. 아, 이게 요번에 첫 수확했대요. 오이.
오, 왜 이렇게 두꺼워?
오이. 어머, 오이가 너무 많네?
<laughs>
이게 다 오이인데? 오이, 오이, 오이.
이거는 그냥 먹으면 맛있겠다.
이게 진짜 엄마한테 다, 택배를 보내달라 할 때 신중해야 돼. <laughs> 냉장고 거의 비어졌을 때 보내달라 해야 돼.
아, 깻잎김치인가?
어, 엄마 이거 반찬통 또 샀나봐. 없어가지고. 이천 원짜리 사셨네. 새 반찬통, 득템, 깻김치. 저번에 너무 맛있게 먹은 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추베르. 이건 또 뭐지?
어, 마늘종. 오.
마늘종. 우와, 이거 비빔밥 해먹어야지. 와, 잘 익었다.
착잡하네. <laughs> 냉장고 넣을 데가 없는데.
이거 마지막. 또. 우와.
비빔국수.
열무 열무.
근데 나 양념장 대충 했더니만 맛이 대충 맛이야.
<laughs> 그래?
힘들어. 나 국수 처음 해봐.
응, 그래?
응, 나 국수 별로 안 좋아하잖아.
음.
맛있네.
음.
나 요즘 국수 좋아해.
어우, 얘 새콤하다.
어우, 많이 새콤하다.
음.
비빔국수에 생각보다 설탕 많이 들어갔는데 좀 달잖아 그건.
음.
맛이 안 나는 이유가 설탕을 적게 넣어서래.
음.
들기름 조금 넣을까?
들기, 아 맞다, 기름 안 넣었다.
안 넣은 거야?
응.
아.
어메?
어쩐지. 누에서 누에서 넣으면 되지 뭐.
응. 아우, 들기름 넣을게요. 어쩐지 맛이 좀 비주, 부족하더라고. 그 이 냄새지. 냄새가 뭔가 부족하더라고.
맛있어? 응, 응.
음. 음. 들기름 더 넣을까 더 맛있다.
응. 아, 배가 금방 차네. <laughs> 국수 금방 차. 금방 차, 금방 꺼져.
맞아. 배가 고파. 얘는 먹으면. 근데 국수 자주 해 먹어야겠다.
응.
맛있네.
응.
나 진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했는데 참 신기하다.
음. 이거 먹고 피자 먹으면 너무 밀가루 아니야?
그럼 뭐 먹어?
맛있겠다 근데.
맞지.
응.
<laughs> 낮엔 밥을 먹었거든요. 깻잎김치.
맞아. 나 국수 역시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은 것 같아.
어, 배불러. 다 먹었다.
이 끝, 끝에 가니까 다 먹은 느낌이 드네. 역시 많이 안 좋아해. 응.
어, 속이 맵다.
어우, 너무 잘 먹었다.
순삭했어.
야, 무슨 아침 같다.
<laughs> 지금 몇 시야? 아홉 시에 먹는 브런치 같은 느낌.
샌드위치 해 먹으려 했는데.
음.
잼을 바르고. 세로 왜 그렇게 세로로 잘랐어? <laughs> 음. 연이나?
근데 이 집 양상추 맛이 없다.
음. 오래된 거.
응.
음. 음. 맛있다. 맛있지? 넌 샌드위치 이용은 괜찮아. 음.
어, 응?
음.
진짜 오늘도 참아냈어. 피자 먹고 싶었는데 참아냈어.
나도.
준이 나태주에 빠진다고? 그 옆에 내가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돌아가는 거에 올라타자. 그래갖고 동그라미 위에 올라가는 거야.
음, 그게 있어 중심이?
어때? 응, 중심이 있고 이렇게 있거든, 세 개가.
응.
얘가 돌아. 까, 깔고 뭉개 있는 거란 말이야.
응.
우리가 운동신경을 <laughs> 길러가지고 <laughs> 올라타! 그래갖고 <laughs> 중심으로 가서 앉아있자. 그러다가 도망가서 바다로 떠, 떨어졌는데 바다에는 식인 물고기가 있고.
음, 그게 또 아파? 아프기는?
그치, 아프지.
진짜 삶이 고통의 연속이구나.
근데 <laughs> 상처는 금방 아무긴 한데.
아무긴 해.
<laughs>
그 아물면 또 간지럽다. 뭔지 알지?
그치.
딱지기 얼마나 간지럽니?
콩이야, 우리 여기서 자. 콩이야, 콩이야, 왜 여기서 자? 응? 응? <laughs> 진짜. 오늘 업로드하고 밥하기 싫어가지고 빵,
빵, 빠라빵빵.
빵빵, 빵빵.
빠라바라빵빵. <laughs>
<laughs> 역시
흔들기는 했지?
응, 응.
<laughs>
힘들었지, 아마? 힘들었어. 짠.
짠.
아우, 좋다.
아유, 좋다.
시두. 단면을 보여드려야 돼. 어이?
응?
응?
응? 맘모스가, 이거, 이게 맘모스라고?
됐지. 짠.
맛있네.
맛있어.
<laughs>
음.
맛있네?
음.
음.
부드럽다.
맘모스보다 약간 소보로 먹는 느낌?
음.
되게 부드럽네. 괜찮은데? 응. 음.
난 확실히 뭐 많이 안 든 거 좋아하네.
음.
<laughs> 좀 저렴한 거.
맛있다. 응.
안 부드럽게 생겼는데 부드러워.
음. 빵피가 맛있어.
응. 맛있네.
이야.
어, 안에 이거 있다.
오? 그러게.
얘 좀, 응, 얘 크림치즈 이렇게 겉에 있어요.
크림치즈.
이 도우.
음. 부드러워, 부드러워. 짠.
음. <laughs> 어, 잘한다.
음. 와, 이거 맛있다.
응. 음, 잘 골랐다.
음.
아, 이거 좀 고급진데? 응.
크림치즈.
아, 베이컨. 어쩐지 왜 소시지 맛이 난다 했어.
음, 맞네. 베이컨이 밑에 싹 깔려있고 위에 크림치즈, 치즈.
음.
여기, 근데 빵피는 쫄깃. 찰기찰기한 느낌?
음.
쫄깃보단 짤, 어, 그렇지.
쫄깃. 어, 쫄깃.
응. 음,
이러다 이 집 전 메뉴 먹겠는데. <laughs> 이 집이 가성비가 좋고 떨이를 많이 해서.
음, 음, 좋아.
아, 좋아요.
맛있다. 얘는 그냥 빠바에 있어도 손색 없을?
응, 응.
빠바에 한 오천이백 원? <laughs> 아닌가? 아, 사천팔백 원?
사천팔백 원.
음, 맞네. 오천이백 원 좀 비쌌다.
어, 저건 또 사 먹겠다.
음.
애들이 부드러워요.
그래요?
<laughs> 와. 이렇게 해볼까? 갈라봐?
너무 큰데?
음.
그래?
<laughs> 맛있지? <laughs> 맛있지?
이거 맛있다.
완전 부드러워.
응.
살짝 모닝빵스러워.
어, 뒤로 와.
쫄깃한 생크림 케이크 맛.
응. 매콤 닭꼬치 한 세 개만 딱 먹으면 좋을 것 같아.
<laughs> 매운 걸로. 나도.
맞지?
빵은 밥이 될 수 없어. 오늘 아주 만족스러운 선택이었다.
얘 너무 훌륭했다.
응.
사이즈가 너무 작은 거야.
<laughs> 맞아, 다른 거에 비해.
응. <laughs> 너무 스몰했지. 아, 이거 툭툭 튀어나온 영어 어떡할 거야?
스몰했지. <laughs>
<laughs> 너무 별로였지. <laughs> 어, 미도 좀 줄여야겠어. <laughs>
어쩔라 그래. 어, 얘는 아주 빅하네. <laughs>
어, 다 먹었다.
이거 먹을까?
나는 그만 먹을래.
나 먹을래.
음, 아니, 종이 다르구나.
아이, 다 먹었네. 선풍기 타임.
우와, 우와, 오, 열었어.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뚜껑이.
우와, 우와.
우와.
오, 진짜 나갈 줄 몰랐어.
이게 터득을 했네.
오.